여러분은 왕이 되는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왕은 먼저 왕의 혈통에 속한 자들만이 왕이 될 수 있습니다. 왕가의 피가 흐르지 않으면 왕이 될 수 없지요. 그리고 왕이 되었다 하더라도 자기 마음대로 통치하면 왕의 자리에 오랫동안 있을 수 없습니다. 올바른 왕은 바른 생각과 마음으로 백성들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를 잘 다스리며 백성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신하들과 잘 협력하여 나라를 잘 돌보는 존재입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통해 우리가 왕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앞서 보았듯이 우리에게 과연 왕이라고 불릴 자질과 조건들이 있을까요? 우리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충분히 그러한 자질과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먹이심으로 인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였듯이 우리 또한 그분의 몸과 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그분과 함께 왕의 자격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죄인에서 왕으로 껑충 뛰게 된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왕의 신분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과 말씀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의 신분이 죄인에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과의 연합으로 가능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이제 우리 홀몸이 아니라 예수님과 영원토록 함께 동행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됨으로 감시를 받거나 족쇄를 차는 것이 아닌 비로소 이 연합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왕이 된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 진짜 중요한 무게가 실리는 역할이자 우리의 신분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히브리서에 기록된 대로 진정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도 자연스레 제사장이 됩니다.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이지요. 예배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뜻합니다.
그 삶의 예배를 통해 우리는 연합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진짜 존재가 이렇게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의 존재는 결코 우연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확실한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비록 죄로 인해 타락했지만 원래의 목적대로 예수님을 통해 다시 회복하셨습니다. 우리는 왕과 같은 존귀한 자로서 하나님이 지으신 이 땅을 주님의 뜻 가운데 통치하는 고귀한 존재이며 나아가 그분을 예배하는 삶의 예배자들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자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주님과 연합된 존재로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삶, 존귀하고 보배로우며 삶의 예배로 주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존재들입니다.